안녕하세요. 루나의 하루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작업을 해볼 텐데요. 체인 스티치를 띄우고 여러가지 스티치들을 적용해 볼 거예요. 그리고 띄운 체인을 돌돌 말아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늘을 뽑아주고 앞으로 한 땀 떠줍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주고 실을 잡아당겨줍니다. 실을 위로 하고 고리에 바늘을 넣어서 천을 떠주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고리에 바늘을 걸고 바늘을 잡아당겨줍니다. 실을 위로 하고 고리에 바늘을 넣어서 천을 떠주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바늘을 뽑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체인이 뜬 상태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체인 스티치를 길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체인 스티치 끝부분 하나, 두 번째 칸에서 바늘을 넣고 앞 고리에 바늘을 넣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고리까지 바늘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준비된 빨대를 껴주고 왼손 검지로 실을 감아서 빨대 실을 옮겨줍니다. 그리고 실을 뒤로 하고 감은 실들을 모두 잡고 빨대를 제거하고 바늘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고리 안쪽으로 바늘을 통과시켜줍니다. 다시 해볼게요. 고리 첫 번째, 두 번째에서 바늘을 통과시켜주고 통과시켜주고 또 앞에 있는 고리까지 바늘을 통과시켜줍니다. 준비된 빨대를 껴주고 왼손 검지로 실을 감아서 빨대에 옮겨줍니다. 실을 뒤로 하고 빨대를 제거하고 바늘을 뽑아줍니다.
이렇게 체인 스티치를 해보았는데요. 마지막 부분을 looped blanket stitch를 응용을 해서 실을 감아주겠습니다. 실을 위로하고 체인 스티치 한 땀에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 실을 위로 하고 다음 고리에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 그리고 바늘을 밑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뜬 체인 스티치에 cast on stitch를 해주었습니다. 이 체인 스티치들을 말아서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띄운 체인 스티치 끝을 잡고 첫 번째 고리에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 첫 번째 고리에 다시 한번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 다음 고리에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 하나 더 통과시켜 줄게요. 고리 두 개에 바늘을 5번 통과시켜 주어서 이렇게 큰 고리들을 5개 만들었습니다. 고리들을 바늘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실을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바늘을 뽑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팝콘 lazy daisy 스티치가 완성이 됩니다. 바늘을 안쪽으로 넣어서 다음 고리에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